자, 빠른 독해 바른 독해 분석지 유형편 두 번째 Read Up 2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uit Art of Carving 이렇게 나왔습니다. 해석해 볼게요. 봐봐, of carving이 뭐야? 조각하는 거죠, 조각하는 거. 됐어요? 자, 해석하시면 어떻게 되나? 조각하는 것에 뭐야? 이누이트족의 예술 이런 말이죠. 됐나요? 자, 다시 말해서 이누이트족의 조각의 예술은 이렇게 되겠죠. Has the ability, 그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해서 문장이 여기서 어떻게 됐어? 끝났지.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다 나왔잖아. 됐어요? 자, 그러니까 to부정사 이하는 당연히 형용사적 용법 내지는 부사적 용법 둘 중에 하나겠죠. 근데 보시면 앞에 있는 ability랑 to부정사 이하가 연관성이 있다. 그래서 얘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해석해 볼게요. To transcend both time and language and speak to the observer directly 이렇게 나왔죠. 자, transcend 하면 초월하다는 동사야. both는 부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상관접속사 설명드릴 때. 그러니까 transcend의 목적어는 time과 language를 동시에 취하고 있겠죠. 됐어요. 시간과 언어 양쪽 모두를 초월하는 능력이죠. 되나요? 그리고 어떤 능력이야? 이 to부정사에 걸린 거기 때문에 뒤쪽도 동사 원형 나왔죠. And to speak to the observer directly 이렇게 나왔죠. 자, 뭐 하는 거야? 그 관찰자에게 직접적으로 말을 하는 그런 능력. 됐어요? 그래서 to부정사 형용사용법으로 쓰였다는 거지. 다시 이누이트족의 조각예술이라는 것은요, 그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시간과 뭐를 언어 양쪽 모두를 초월하고, 됐나요? 그 관찰자에게, 그것을 보는 관찰자가 있겠죠? 맞아. 조각예술을 보는 관찰자에게 직접적으로 무언가를 말을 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 이런 말이죠. 다음 문제 보실게요. 두 번째 문장. Some carvings are thousands of years old. 이렇게 나왔죠. 몇 가지 뭐는 조각 예술품들은, 됐나요? 조각품들은 thousands of years old 이렇게 나와서 수천 년의 뭐야? 오래되었다. 수천 년 정도로 오래되었다. 이런 말이겠죠. 됐나요? 다시 말해서 수천 년이 되었어. Yet 그러나 they continue. 자, 그런 뭐는 조각품들은 continue 계속합니다. 뭐 하는 것을? To be admired today. 자, to admire냐, to be admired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admire라는 동사는 일단 존경하다라는 타동사야. 무엇 무엇을 존경하다. 그러면 admire만 쓰였으면, to admire 쓰였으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인 something이 나와야 되지? 있어, 없어? 없단 말이다. 당연히 수동태로밖에 쓸 수가 없겠죠. 다시 몇 가지의 예술 조각품들은 계속합니다. 뭐 하는 것을? 오늘날 어떻게 존경받아지는 것을 계속한다는 거죠. 되나요? 당연히 수동태 형태로 들어가겠죠.
능동태는 가능하지 않다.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Each time, 매번이야, 매번. We view a carving masterpiece. 자, 우리가 보는 매번. 각각의 시간 이런 말이지. 그랬을 때 여기 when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는 그 자체로 뭐를 쓸 수 있다? 부사로 쓸 수 있는 거죠. 보시면 when이 뒤쪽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의문사 맞아. 그러니까 간접의문절이 아니라 얘는 의문 간접의문절이 아니라 의문사도 아니라 얘는 뭐야? 관계 부사절이 되는 거지. 왜? 앞에 있는 명사인 time을 꾸며주니까. 우리가 보는 거죠. 주어 동사 a carving masterpiece 목적어까지. 됐나요? carved가 된 게 아니라 여기서 carving을 쓰였다는 걸 좀 잘 보세요. 물론 조각되어진 masterpiece라고 쓸 수도 있겠지만 그냥 얘는 뭐야? 조각 예술이라고 해서 그냥 하나로 쓴 거야. 그러니까 carved를 쓰지 않았다. 이거는 교과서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외웁시다 이러는 거지. 이건 암기해 주세요. 해석하시면 어떻게 되냐? 어떤 뭐야? 조각 예술품을 우리가 보는 그 각각의 시간마다 이런 말이죠. 됐나요? 바라볼 때마다 whenever로 바꿀 수도 있겠죠. We discover, 우리는 발견합니다. A new layer of meaning. 자, 어떤 것을? 의미의 어떤 새로운 층을 발견하게 된다. 됐나요? 어떤 층이냐? We hadn't seen before. 자, hadn't seen에 보면 얘가 원래 원형은 see지, see. see는 무엇을 보다는 타동사니까 목적어 있어야 하는데 없죠, 지금. 얘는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야. 대신한 위치가. 우리가 이전에 본 적이 없었던 의미의 새로운 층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말이죠. 됐어요? 지금 무슨 말이냐? 계속해서 현재 형태로 뭐라고 쓰고 있어? discover라는 말을 쓰고 있죠. 우리가 지금 발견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어떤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발견하지 못했던, 우리가 알지 못했던 hadn't seen이 나오는 거죠. 됐어요? 우리가 이전에도 예전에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 라고 해서 hadn't seen까지 나온 거야. 그러니까 대과거서부터 현재까지까지 강조해 준 거지. 됐나요? 요 시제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그런 뭐야, 의미의 층을 우리가 발견을 했다, 해야 한다 이런 말이죠. Perhaps, 아마도 the outline of an animal. 자, 어떤 뭐야, 동물의 윤곽이죠. 됐나요? 어떤 동물의 윤곽은요. Suddenly makes itself obvious 이렇게 나왔어. 자, 갑작스럽게 그 스스로를 명백하게 만들죠. 또는 an image. 어떤 이미지죠? 어떤 이미지? 어떤 그림. 어떤 거냐면 suggesting a mystical world 이렇게 나왔지. mystical world 하면 무슨 말이야? 아주 미스터리한, 알지 못하는 이런 말이잖아. 그쵸? 신비로운, 신비로운 세계를 보여주는, 암시하는 그런 이미지가 오케이, takes shape. 모양을 잡아갑니다. 라는 말이니까 당연히 무슨 말이겠어? 형태를 갖춘다. 다시 구체화된다. 라는 말이 되겠죠.
되나요? 자, 이때 여기서 일단 make라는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5형식 타동사로 MTBFC 많이 쓴다고 그랬죠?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 나오는데 목보 자리 뭐가 가능해? 형용사만 가능하다. 부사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여기서 itself를 가르친 거는 그 윤곽이지. 됐어요? 다시 한번 봐봐. 3번 문장부터 다시 한번 해석할게요. 자, 얘를 의역이, 아니, 직역이 아니라 의역을 하면 우리가 뭐 할 때마다, 예술 작품을 볼 때마다요. 우리는 이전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뭐야, 의미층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야. 그 예를 들어서 아마도 어떤 동물의 윤곽을 갑작스럽게 어떻게 그 스스로를, 윤곽 스스로가 어떻게 명백하게 만들 뿐만 명백하게 만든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이 말 무슨 말이야? 어떤 조각품이 있으면 얘가 동물인가 했던 게 아, 동물의 그 윤곽이 완전하게 보일 때도 있을 것이고 또는 어떤 신비로운 세계를 암시하고 있는 그 이미지가 막 갑자기 모양을 구체화되는 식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뭐야? 새로운 의미에 대한 예시들이겠죠. 다음 문제 보실게요. Though created in Arctic surroundings 이렇게 나왔어. 자, 여기서 though가 although야. 비록 뭐뭐일지라도. 지금 여기 있는 부분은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실제 주어는 뒤에 있는 주절과 같으니까 제꼈을 거고 be동사 파트가 어떻게 됐겠어? being으로 바뀌면서 생략이 되면서 created, pp만 남은 상태가 되겠죠. 됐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예술의 이러한 작품들이 어떻게 된 거야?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디에서? In Arctic surroundings, 북극 환경들 안에서 이런 말이죠. surrounding 하면 환경이죠. 환경들 안에서, 북극 지방의 환경들 안에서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these works of art, 이러한 예술의 작품들은요, can be described, 어떻게 될 수 없습니다. 묘사되어질 수 없습니다. As cold. 됐어요? As cold. 자, 어떠한 뭐야? 추운 것으로서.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냐? 북극 지방에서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예술 작품들이 묘사될 수 없대. 어떤 식으로? 차가운 작품으로서 이런 말이지. 이해되네요? 차가운 작품이란 말이 들어가겠지. 왜? These works가 나왔으니까. 다시 말해서 어떤 느낌으로? 차가운 그런 느낌으로서 묘사되진 않는다 이런 말이죠. 북극 환경에서 만들었으면 예술품 자체가 너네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지 뭐. 파란색으로 그려졌으면 되게 차가운 이미지, 뭐 이런 거, 시원한 이미지. 그런 식으로 추운 이미지로서 그려질 수도 있는데 그렇게 묘사되지는 않았다. Rather, 오히려 they display. 자, 그들은요, 뭐 합니다? 그들은 보여줍니다. The movement and excitement of the Inuit culture. 이렇게 나오죠. They가 그렇지만 누구야? 여기서 they. 여기서 they는 당연히 these works of art죠.
오히려 뭐 한다는 거야? 이런 예술 작품이 보여준다는 거야. 뭐에? 그 이누이트 문화의 the movement, 동향, 움직임과 and excitement, 흥을 보여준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누이트 their passion for life, 삶에 대한 이누이트족의 열정, 그리고 respect for the world around them, 그 이누이트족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에 있는 그 세계에 대한 존중. 됐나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됐나요? 이 지문은 지문 자체가 조금 추상적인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좀 기억을 해두시고 가세요. 나올 만한 지문입니다. 여기까지고요.